안녕하십니까. 씨더블유아이 철원 인터넷 뉴스, 철원 마을 미디어 방송 온 동네방네 유월 셋째 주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일명 떳다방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 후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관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떳다방에 대해서도 주민들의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탈북자 단체들이 육이오 발발 칠십 주년을 맞아 백만 장의 전단을 살포하겠다고 밝히면서 접경지역인 철원군도 초긴장 상태에 빠졌습니다. 군의회가 제이백육십일 회 정례회를 개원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십일월에 이어 또다시 영상 촬영을 못하게 막아서면서 취재기자와 충돌을 빚었습니다. 철원군이 내년도 설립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는 철원문화재단 설립과 관련해 중간 용역 결과 주민 열 명 중 일곱 명이 설립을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목줄이 끊긴 유기견이 길거리를 배회하면서 불안하다는 주민 신고로 일일구 구조대가 출동해 마취총을 쏴서 잡아 안전하게 철원군청 축산과로 인계했습니다. 동송읍 이평리에서 방문 판매 영업을 하고 있는 홍보관에 대해 철원군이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려야 한다는 주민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평일 오후 두 시가 조금 넘어서자 할머니들이 한 명, 두 명 동송읍의 한 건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다단계 건강식품 판매점 리치웨이와 관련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소위 떳다방으로 불리는 홍보관에는 마을 노인들 사십여 명이 모여 앉아 각종 건강제품들에 대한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창문도 모두 닫아놓은 채 에어컨을 가동하고 있어서 감염의 위험은 매우 높아 보입니다. 해당 업체 관계자는 허브를 이용해 가습기를 가동하면서 자체 소독을 하고 있어 감염 위험은 없다고 주장하고 있으나 검증된 제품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약 사십여 명의 할머니들이 모여 있었으나 방문 출입자 명단에는 십여 명만 기재되어 있어 출입자 관리도 매우 허술하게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관내 마을 노인정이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을 위해 전면 폐쇄되면서 갈 곳 없는 노인들이 이곳으로 몰리며 지역 주민들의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동송읍 주민 A씨는 군민 안전을 지키고 코로나 확산 차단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철원군이 떳다방에 대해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발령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탈북자 단체들이 육이오 발발 칠십 주년을 맞아 백만 장의 전단을 살포하겠다고 밝히면서 접경 지역인 철원군도 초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그동안 탈북 단체들이 대북 전단을 살포했던 용담 지역과 대마리 백마고지 등 관내 살포 장소에 병력을 배치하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국방부도 최근 대북전단 살포 문제와 관련해 접경 지역에서 민통선 출입 통제를 강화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북한과 인접해 있는 철원 지역 주민들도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철원 지역은 경기 파주, 연천 등과 함께 탈북 단체들이 대북 전단을 띄우는 상습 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탈북단체의 상습 대북전단 살포 장소인 철원읍 대마리 일대와 백마고지 등에는 대북전단 살포를 반대하는 현수막이 마을 입구에 내걸렸습니다. 민북마을 주민들은 탈북 단체들이 북한과 인접한 철원에서 수시로 대북전단을 띄우면서 지역 주민들과 갈등과 충돌을 빚었다며 또다시 큰 충돌이 일어나지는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철원군 의회가 지난 십 일 제이백육십일 회 정례회를 개원하고 십오 일까지 육 일간의 의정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군의회는 이번 정례회에서 지난해 철원군 세입 세출과 관련한 승인의 건과 예비비 지출 승인 등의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 밖에도 이천십구 년 기금 결산과 농기계 임대사업 운영, 교통약자 이용 편의 증진, 뚜루하우스 민간 위탁 동의안 등을 처리할 방침입니다. 그러나 지난해 십일월에 이어 또다시 지역 기자들이 풀뿌리 민주주의라는 군의회의 의정 상황을 영상 촬영과 사진 촬영하는 것을 의회 사무과 직원이 못하게 막아서면서 취재 기자와 충돌을 빚었습니다. 심지어 군청 공보부서의 공무원이 개회 상황을 촬영하는 것조차 문제를 삼기도 했습니다. 한편 군의회는 이번 회기 마지막 날인 십오 일에는 제팔 대 철원군의회 후반기 의장단 선거의건이 제출돼 차기 의장과 부의장 선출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구일 새로운 철원군 의회가 출범과 동시에 당시 자유한국당 당선 군의원 네 명과 더불어민주당 당선 군의원 세 명이 의장단 선출을 놓고 갈등을 빚으면서 주민들의 눈총을 사기도 했습니다.
철원군이 내년도 설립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는 철원문화재단 설립과 관련해 중간 용역 결과 주민 열 명 중 일곱 명이 설립을 찬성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군은 지난 구일 이현종 군수를 비롯해 관련 부서장과 주무계장, 김현모 철원문화원장, 정일산 철원군 축제위원장, 이용주 철원예총회장 등 관계자 삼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철원문화재단 설립 타당성 검토 연구용역 중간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용역기관으로 과업에 착수한 국가경제연구원은 문화재단 설립에 대한 주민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칠십일 점 팔 퍼센트가 찬성 의사를 밝혔으며 관계 단체장과 군의원 등 전문 집단을 대상으로 한 심층 인터뷰에서는 응답자 구십 퍼센트가 재단 설립에 찬성 의사를 밝혔다고 했습니다. 반면 철원군은 강원도 평균보다 문화정책, 자원과 활동, 향유 등 종합지수가 낮거나 매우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으며 군민을 위한 문화예술 향유 정책과 시설 등이 미흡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문화예술 정책 추진의 지속성과 연속성 확보와 군민들의 다양한 욕구 충족을 위한 전문적이고 창의적인 문화예술 정책을 위해서는 문화재단 설립이 매우 필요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철원문화원과 철원예총 등 기존 문화단체들과의 역할 구분을 명확히 하지 않고 갈등의 소지가 있으며 예산 투입과 대비해 큰 효과를 거두지 못할 가능성 등도 제기했습니다.
그 문화예술은 열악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철원군도 문화재단을 설립해서 좀 더 체계적이고 문화예술 발전의 기회를 삼고자 문화재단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철원군과 연구용역기관은 이번 중간 발표회를 통해 제기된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종합 보완해 향후 일정을 잡아 최종 연구용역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목줄이 끊긴 유기견이 길거리를 배회하면서 불안하다는 주민 신고로 일일구 구조대가 출동해 마취총을 쏴서 잡아 안전하게 철원군청 축산과로 인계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오후 네 시경 동송읍 이평리 뚜루문화거리 인근에 목줄이 끊어진 큰 개가 마을 안길을 돌아다녀 주민들이 불안하다는 신고가 철원소방서 일일구 상황실에 접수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조단은 마을을 배회하다 그늘에서 쉬고 있는 유기견을 발견하고 마취총을 발사 포획해 안전하게 철원군청 축산과에 인계했습니다. 철원 소방서 관계자는 목줄이 끊긴 유기견이 길거리를 배회하다 행인을 물거나 위해를 가해 심할 경우 사람의 목숨까지도 잃는 사고가 전국적으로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며 견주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철원군 단신입니다. 철원군이 여름방학을 맞아 지역 내 대학생들에게 공공기관 업무 체험을 통한 사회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오는 십칠 일까지 철원군 홈페이지를 통하여 대학생 아르바이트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철원군 보건소는 최근 때이른 무더위로 인해 모기 매개체가 증가하고 있어 말라리아 감염병이 증가하고 있다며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휴관됐던 철원 작은 영화관 뚜루영화관이 지난 십이일부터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일요일 주말 한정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영화표 예매는 기존처럼 인터넷과 모바일로 가능하고 커플석은 현장 예매만 가능합니다. 올 팔월 선보일 예정인 철원 한탄강 에코밸리 현수교의 공식 명칭이 철원 한탄강 은하수교로 정해졌습니다. 철원군은 지난달 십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전국에서 삼백삼십여 개의 공모작들을 심의해 사전 열여덟 건에 대한 최종 심사에서 동송읍 신나단씨가 공모한 철원 한탄강 은하수교를 최종 낙점했다고 밝혔습니다. 한반도 평화의 길목 철원을 상징할 새로운 캐릭터 철궁이가 공개됐습니다. 철원군은 차별성과 경쟁력을 갖춘 마케팅 전략을 펼치기 위해 국예왕을 모티브로 한 새로운 캐릭터 철궁이를 개발하여 관광산업에 적극 활용해 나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지난 한 주간 철원군청과 관내 각 기관에 각종 성금과 물품을 기탁하신 분들과 선행과 봉사활동을 펼친 기업, 단체, 개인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성필 엔에이치농협은행 철원군 지부장이 지난 팔 일 재단법인 철원군 장학회에 장학기금 삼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철원 소방서는 지난 칠 일 호국 보훈의 달인 유월을 맞아 국가 유공자의 공을 기리고 주택 화재 안전복지 향상을 위해 철원 관내 참전 유공자 및 유족에게 주택용 소방시설을 기증 설치했습니다. 최재철 철원군 육상연맹 회장이 지난 십 일 철원 체육꿈나무 및 체육우수선수 장학사업 체육장학금 오십만 원을 철원군 체육회에 기탁했습니다.
한국외식업중앙회 철원군지부 이미경 지부장이 지난 십 일 코로나십구 피해 저소득층 학생들을 지원해달라며 장학금 백이십삼만 원을 철원군에 기탁했습니다. 철원군 축산단체 협의회 장용한 회장과 임원들이 지난 십일 일 철원군청을 방문해 재단법인 철원장학회에 장학기금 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갈마읍 도창리 노인회 진건호 회장과 마을위원들이 지난 십이 일 철원군청을 방문하고 재단법인 철원장학회에 장학기금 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철원군 근남면 마을 공동체인 근남나누미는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들에게 정성스럽게 만든 반찬을 전달했습니다. 끝으로 유월 셋째 주간 철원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철원군 이장협의회가 오는 십칠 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철원읍 사무소 이 층 대회의실에서 유월 임원회의를 개최합니다. 접경지역 열 개 시장군수 상반기 정기회의가 오는 십팔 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경기도 김포시 아트빌리지에서 열립니다. 제사 회 호국음악제가 오는 이십 일 토요일 오후 네 시부터 김화 화강문화센터에서 열립니다. 철원군에서는 이번 주간에도 코로나십구 및 아프리카 돼지열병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합니다. 지금까지 씨더블유아이 철원 인터넷 뉴스, 철원 마을 미디어 방송 온 동네방네 유월 셋째 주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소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